일단 멘티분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저희 조 팀장인 손성준이라고 하고 대구 삼육대학교 컴퓨터공학과 4학년.
저는 대구가톨릭대학교 1호학번 박이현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 팀의 조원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해서 한이음 멘토링에 참가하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자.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점과 소감으로는 맨 처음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제 자료 수집과 조사를 했었어요. 그거 하면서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그 뒤에 스토리보드라는 거 적으면서 아, 이거를 어떻게 적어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같은 팀원들한테 물어보고 그래서 같이 생각을 같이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개발 단계에 들어갔을 때 거의 이번 방학 내내가 거의 개발 단계였었는데 거의 한 달은 맨날 새벽에 자고 늦게 저녁 한 6시부터 시작하면 새벽까지 자고 이러면서 이제 하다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는 밖에 나가서 바람을 쐬러 가요. 바람 쐬러 가면서 왜 이걸 내 혼자 하고 있을까? 그래도 나는 팀장이라고 이제 그런 어깨가 무거운 자리에 있으니까 그래 내가 마무리 지어야지 이런 생각이 되게 강했었는데 팀원들 걱정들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개발하면서 좀 도와주지, 뭐 힘든 거 없냐 물어나 봐주지. 왜냐면 나도 팀장도 처음이고 나도 팀 프로젝트는 처음이었는데 아예 그런 거 신경을 물론 썼겠지만 제가 몰랐었겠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저는 되게 하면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아니면 이런 게 해볼 기회가 잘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었고 소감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 절차라는 그런 과정을 알게 되었고 이제 프로젝트 진행상 과정 중에서 이거는 이제 그런 절차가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참가하게 된 계기는 제가 참여하기 전에 원래 팀이 있었어요. 원래 팀이 있었는데 이제 그 조원 이제 팀원들이 이제 다른 사정으로 이제 못하게 되니까 이제 팀을 꾸릴 수 있는 인원이 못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저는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거고, 처음에는 한이음이 뭔지도 제가 뭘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게 됐었고, 이제 계속 이제 진행해 가면서 제 역할이 주어지면 거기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이제 프로젝트 진행을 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이제 프로젝트 면에서는 이제 아이디어를 내는 게 가장 힘들었던 거고요. 저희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아이디어랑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는 부분에서 멘토님의 도움이 가장 컸고, 이제 거기에 저희의 생각을 이제 집어넣는 게 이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아닌가 싶고, 이제 프로젝트 말고 이제 팀원들 간에 그 팀원들의 성격이 되게 다 달라서 이제 저는 중간에서 그냥 좀 지켜보고 있지만 이제 팀장도 어려운 점이 이제 힘든 점이 많았고, 이제 팀원들도 팀원들 간에 힘든 점이 많은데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이면서 이제 또 계속 부딪히게 돼가지고 그거 조율하는 것 때문에 좀 어렵긴 했었어요. 그리고 이 한이음 이거 자체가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경험이고 이제 저한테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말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경험이고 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프로젝트에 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저희는 여행을 주제로 한 어플인데, 이제 여행을 하면서 여행 그 관광지, 그 지역의 유명 관광지라던가 아니면은 역사 관광지 같은 그런 곳에 비콘을 설치해 놓고 이제 그곳에 자물쇠나 타임캡슐을 이제 지정을 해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자물쇠는 비콘이 가까이 있을 때 이제 팝업으로 이렇게 알림을 줘서 자물쇠를 걸거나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타임캡슐은 이제 자기가 정해진 시간을 둬놓고 이제 사진이나 내용을 이제 담아두면 그 일정 시간이 지나기 전에는 절대 열리지 않는 그런 내용의 프로젝트.
도대체 비콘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네, 이제 자료 수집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비콘이 처음에 iBeacon이라고 이제 iBeacon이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제 이거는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beacon이 설치되어 있고 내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정보를 계속 수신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기에 담겨 있는 정보를 수신을 해주면 우리가 이렇게 딱 가다가 여기에 있는 정보를 알 수 있는 그런, 그냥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그런 기술인 거예요.
팀의 홍일점이시잖아요. 홍일점으로서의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걸.
제가 홍일점이어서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건 없고요. 저는 제가 여자라서 뭐 달리 뭐 챙겨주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그래도 저희가 그 워크샵을 갔었는데 이제 그때 저희는 이제 아, 우리는 재밌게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치킨도 사고 술도 챙겨가서 이제 저희랑 같은 주제로 하는 팀이랑 이제 같이 모여서 이렇게 막 술 마시고 막 재밌는 얘기하고 이러다가 멘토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너네가 지금 여기서 이러면 되냐 이래가지고 저 혼자 이제 여자 방으로 내려가고 그런 에피소드는 있었어요.
미래의 목표에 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현재는 지금 공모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공모전 한 세 개 정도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 지금 어느 정도 준비해 가고 있는 과정이고, 솔직히 사업화는 할 수 있으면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저는 자신이 크게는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알아봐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시간 같은 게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사업화 정도는 잘 모르겠고, 일단 공모전에서 크게 입상하는 거, 그게 큰 목표죠, 지금까지는.
상업화에 대해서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자물쇠를 채우게 되면은 이제 그 채운 게 이제 어플에서도 채웠다는 게 표시가 되는 그런 쪽으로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 오프라인에서 채우게 되는 자물쇠를 이제 팔게 되면서 그런 식으로 상업화를 이뤄가는 게 이제 그냥 저의 생각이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인터뷰 내내 바라본 박상수 멘토님과 멘티들의 모습은 시종일관 밝은 표정이었다. 누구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지냈을 이번 여름방학. 그들만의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너무도 행복할 것이다.
우리 학생들이 처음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시작할 때 욕심이 되게 많았어요. 여러 가지 기대했던 것들도 많았을 거고 여기서 얻는 것들도 나름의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 팀원들이 상당히 독특해요. 나름의 개성이 강하고 그래서 잘 융합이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우리 학생들 멘티들에게 IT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엔지니어적인 능력보다 같이 협업하면서 서로 간에 협력할 수 있는, 같이 뭔가를 이뤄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율들이 그 과정들에 많이 힘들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걸 스스로 느끼면서 우리 학생들이 이제는 같이 뭔가를 만들어간다는 게 대해서 상당히 많이 공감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런 다른 학생들도 이런 한이음 멘토링을 하면서 엔지니어적인 코딩 능력이라든지 이런 개발적인 능력을 키우기보다 같이 할 수 있어서 같이 힘을 모아서 뭔가를 끝까지 완성해내는 이런 부분들에 많은 것을 얻었으면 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이제 한 고비는 넘었으니까 같이 협력해서 마지막으로 완성을 하고 그 완성한 목표를 가지고 뭔가 성과를 가지고 이게 하나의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